나라가 망하게 생겼다면서요. 한국교회가 위험하다면서요. 이제 우리는 구체적인 행동을 해야 됩니다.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거예요. 아무리 동성애 반대한다, 차별금지법 위험하다, 그리고 돌아가서 아무것도 안 해. 차별금지법이 얼마나 무서운 법인지 아시잖아요, 대충. 그러면 행동하시라 이 말이에요. 막아라 이 말이에요. 그러면
주의 교회를 통해 세상이 주를 보리라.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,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. 아멘. 노래하라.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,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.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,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.
우리 교회도 지금 한 팀, 두 팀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데 더 많은 팀이 일어나서 이 법을 반드시 알리고 이 해악법을 알려서 전 국민이 이 실체를 분명히 알고 이 민족을 지키고 우리 다음 세대를 지키고 우리 신앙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.